좋은 상을 다시 받게 되어서 어, 기쁘고 또 그만큼 뭐 저도 그렇고 팀 성적이 좋아야지만 받을 수 있는 그런 상인데 어, 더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잘할 수 있도록 어, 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저도 익숙하지는 않은 포지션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뭐 어려운 부분도 있었고 좀 어색한 부분도 많았었는데 이게 뭐 지금 팀의 상황도 그렇고 어, 뭐 제가 할, 하고 싶은 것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뭐 주어진 상황에서 또 제가 그 포지션에서 해야 하는 역할을 좀 더 잘 해보고 싶었고 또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좋은 어, 성적이 나왔던 것 같아요. 어, 뭐 세 골 다 뭐 기분은 다 좋았었는데 그래도 홈에서 넣었던 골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홈에서 한 경기였고 또 작년에는 다 홈에서 골을 넣었는데 이번 연도에는 홈에서 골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홈에서 넣었을 때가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항상 응원해 주시는 덕분에 제가 또 이런 좋은 상을 받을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남은 경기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저도 더 힘을 내서 끝까지 어, 더 좋은 모습과 좋은 경기력으로 어, 팬분들과 같이 어, 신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